안녕하세요. 김강석 원장입니다. 암이 발생하면 암 제거를 위해 다양한 치료 방법이 시행되는데요. 면역증진센터에서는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암 치료법 중 하나인 고주파 온열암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고주파 온열암 치료는 40도 이상의 고온의 열을 가하여 암세포를 소멸하게 하는 치료법입니다. 오랜 시간 누워 있어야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기존의 구형 장비로 온열 치료를 받아보신 분들은 같은 자세로 장시간 치료를 받는 것에 많은 불편함을 느끼십니다. 환자분들의 불편함 해소를 위해 편한 치료기 하이빔 600을 도입했습니다. 모션 베드를 활용하여 눕거나 기대어 앉거나 옆으로 눕는 등 환자가 편한 자세로 치료받으실 수 있는 최신형 치료기입니다. 환자분들은 치료받으시는 동안 편히 주무시거나 개인 TV를 시청하시거나 책을 읽으시기에도 무리가 없는 편한 치료기로 치료받는 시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온열암 치료 외에도 암 식단 관리, 도수 물리치료 등을 운영하여 환자분들의 몸과 마음 상태를 세심하게 살피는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고 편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언제나 환자의 입장에서 치료해드리겠습니다.